우리 매니저님, 나도 생일을 기념해서 당신이라는 사람에 대해 천천히 그리고 자세히 조사를 좀 해보고 싶은데 당신도 나한테 협조를 좀 해주겠어? <laughs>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. 매니저, 요즘 나한테 소홀한 걸 스스로도 알고 있긴 했구나. 당신에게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으니까 참겠어. 하지만 이것에 대한 보상은 꼭 해야 할 거야. 어떻게 보상해주면 되겠냐고? 다시 한번 사랑한다고 말해봐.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요, 우리 매니저님. 보잘것없는 회사라니 너무 겸손한 거 아니야? 당신이 주는 딸기랑 오렌지 늘 잘 먹고 있어. 하지만 내가 어디 가지 않고 당신과 함께하는 이유는 그런 과일이 아니라 바로 당신 때문이라는 거 잊지 마. <laughs> 이건 무슨 컨셉의 농담인지 모르겠지만 역시 당신은 정말 재밌는 사람이야. 근데 틀린 부분이 하나 있어서 이건 지적을 하고 넘어가야겠어. 나는 당신과 당신의 응원, 그리고 기도가 있어서 빛날 수 있는 거야. 재밌는 생일 축하 고마워. 사랑해. 매니저, <laughs> 날 놀라게 할 생각이었다면 축하해. 성공했어. 하트 모양으로 예쁘게 접은 그 마음 잘 받을게. 고마워. 매니저, 생일 축하 고마워. 근데 그런 말 하는 거 보니까 갑자기 당신 제대로 복지를 받고 있는지 궁금해지는데? 연차는 제대로 쓰고 있는 거지? 사대보험은? 점심 식대는 받고 있어? 매니저 일은 귀신같이 잘하면서 이상하게 이런 일은 물가에 내놓은 아이처럼 불안하단 말이야. 애 취급하는 거 아니야. <laughs> 표정 풀어.
음, 우리 매니저님 취향이 귀여운 사람인 건 이제 알았네. 귀여운 건 나랑은 거리감이 좀 있지만 오늘 딱 하루만 나한테 온전히 시간을 내주면 당신 취향을 바꿀 자신 있는데 어때? 생일 축하 고맙고 칭찬도 고마워 매니저. 드디어 당신이 나의 매력을 알아봐주는 것 같아서 기쁜걸? <laughs> 하지만 가슴에 코 박고 죽는 건 안 돼. 난 원래 내 생일을 크게 신경 쓰지 않는데 올해는 당신이 내 생일을 축하해줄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에 나도 모르게 내 생일을 기다려왔던 것 같아. 나에게 완벽한 우리 매니저님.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 앞에는 언제나 내가 서 있는 거 잊지 말아줘. 당신이 처음으로 깊게 좋아한 연예인이라. 그건 정말 영광스러운 타이틀인데? 생일 축하 메시지 정말 고마워. 더 길게 이야기하는 건 역시 이렇게 말고 단둘이 개인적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다음에 만나면 이어서 말해줄 거지? 생일 축하 고마워 매니저. 근데 매일 하고 싶었던 말인데 왜 지금까지 참고 있었던 거야? 당신에게 듣는 그런 말이라면 언제 어디서라도 기쁠 것 같은데. 나도 앞으로 태성준을 잘 부탁할게. <laughs> 당신은 정말 재밌는 사람이야. 나도 사랑해, 내 매니저. 우리 매니저님 생일 축하 고마워. 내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열 달이나 기다렸다니 정말 감동적이야. 근데 바람기가 많은 남자라. 이건 좀 해명이 필요한 것 같은데? 난 당신을 눈에 담은 뒤로는 계속 당신만 바라보고 있어. 이건 잊지 말아줘.
사극톤으로 가는 건가? 음... <laughs> 그대가 과인의 생일을 축하해주니 어찌 기쁘지 않을 수 있단 말이오. 과인 또한 그대가 내 곁에 있어줌을 하늘에 감사하고 있어. 그대는 내 앞길의 비단길이 되기보다는 내 옆에서 그 비단길을 함께 걸어주는 게 어떻겠소. 사랑하는 매니저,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. 간판 배우라니 다른 연예인들이 들으면 배 아파하겠는걸? 나의 사계절은 당신이 있어서 더 눈부시고 아름다워. 우리 매니저님 축하해줘서 고마워. 우리가 만나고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네. 당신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. 늘 고마워하고 있어. 내년, 내후년뿐만 아니라 더 오래 당신이 내 생일을 축하해주면 좋겠는데 너무 욕심일까? 잠깐 매니저. 매니저도 오늘이 생일이라고? 그걸 내가 왜 몰랐지? 조사가 잘못됐나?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당신 생일인데 우선 나가자. 지금 바로 당신이 좋아하는 그 레스토랑 예약할게. 내 생일은 별로 중요하지 않지만 당신 생일은 중요한 날이잖아. 아, 그리고 생일 축하해. 매니저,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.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간다라. 하지만 우리 매니저님은 내가 깜빡이를 켜면 바로 도망칠 거 아닌가? 당신을 도망치지 못하게 하려면 그 방법밖에 없잖아. 음, 생일에는 원하는 걸 다 들어준다고. 당신 그 발언 조금 위험한 거 알아? 아니, 취소는 안 돼. 후회해도 늦었어. 내 생일날 데리러 갈게. 다만 좀 더 빨리 당신을 만나지 못한 것이 아쉬울 뿐이지. 부탁해요, 매니저님.